벌써 지금 대충 부품값만 벌써 천만 원이 넘어갔어요. 일 시리즈, 이 시리즈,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오 시리즈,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액티브 투어러 미니. 절대 작업하지 마세요. 보증 그냥 취소. 보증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메카닉 임대섭입니다. 오늘 BMW 일일팔 디 차량이 입고되어서 어, 연료 온도 압력 센서에서 경유가 넘어가요. 그러면 배선을 통해서 모세관 효과를 통해 디디이, 엔진 컨트롤 유닛이에요. 그쪽까지 경유가 다 유입이 됩니다. 문제가 심각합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절대 수리하지 마세요. 지금 수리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수리를 하게 된다는 게 정확하게 수리를 하면 다행이에요. 근데 유상이 돼버리고, 지금 서비스 센터에서는 어, 이 전에 리콜로 공식화되기 전까지는 뭐 case by case로 디디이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엔진 배선, 센서들 그런 것들 다 교환을 진행을 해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공식화 되어 버렸기 때문에 해당되는 차량들이 거의 한 십구만 대 정도 됩니다. 십구만 대. b47 엔진이 들어간 모든 차량들 뭐 너무 많죠. 십구만 대니까 십구만 대 차주분들은, 오너분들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지금 십오 년에, 십오 년에 삼십만까지 늘어났죠. 거의 다 해준다는 얘기예요. 다 해준다는 얘기니까 꼭 서비스 센터로 들어가서 점검 받으세요. 지금은 어설프게 건드려 버리면 서비스 센터에서 무상으로 진행을 하고 싶어도 reject이 돼버려요. 뭐 거기 서비스 센터에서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증거 자료를 만들지 못하니까 못하는 거예요. 절대 밖에서 건들지 마세요. 그냥 서비스 센터로 가세요. 뭐 기본적으로 디디이 교환, 엔진 배선 교환, 그다음 터보차저 교환, 인젝터 네 개 교환. 벌써 지금 대충 부품값만 벌써 천만 원이 넘어갔어요. 각종 센서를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고요. 만약 흡기 플랩에도 뭐 경유가 유입되고 하니까 뭐 플랩 또는 흡기 매니폴드 통째로 교환한다거나 이러면 천몇백만 원 우습죠. 그냥 수리비가. 어, 물론 그전에도 저희한테 입고된 차량은 그렇게 전부 다 교환하지 않고 진짜 고장, 나머지 다 클리닝을 하고 고장난 것만 수리를 해서 출고해드렸어도 그 당시에도 몇백만 원씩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 전에라도 혹시라도 유상으로 수리를 하셨다는 분들은 센터에 한번 꼭 문의해 보세요. 그 점검했던 곳에서 정비 내역 정확하게 작업을 했다면 가져가셔서 서비스센터에 한번 제출해 보시고, 그리고 앞으로 해당되는 차량들은 절대로 절대로 작업하지 마세요. 그냥 센터로 가세요. 정비 혹시라도 이거 내용을 모르는 다른 카센터 사장님들도 건들지 마세요. 그냥 센터로 보내세요. 저도 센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고객님한테는 이제 무상 처리 되시니까 안심하라고 말씀드렸고요. 일단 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이 덜덜덜덜덜 떨립니다. 주행 안전기능 서행하십시오. 구동장치 서행하십시오. 일이팔 디 차량이에요. 일 시리즈 엔진 경고등이 점등되셔서 이제 타업체에서 엔진 경고등 점등 때문에 이제 뭐 각종 고장 코드가 수록되니까 그쪽에서는 안 되고 한번 점검을 정밀 점검 받아봐라 해서 입고됐어요.
고장 코드를 보면은 어 뭐 연료 일 차 공급 압력 제어, 디디 내부 고장, 예, 대기압을 측정해주는 대기압 센서는 디디이, digital diesel electronic이라고 해서 어, 엔진 컴퓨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씨유, 이씨유 내부에 대기압 센서가 내장돼 있어요. 그 부분도 고장나 있다, 이런 내용인데, 이걸 제가 왜 갑작스럽게 카메라를 켜게 됐냐면, b forty-seven 엔진에서 이제 연료 탱크에서 엔진까지 연료를 보내주는, 엔진까지 잘 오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연료 압력, 온도 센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연료 압력과 연료 온도를 측정해주는 센서. 근데 그 센서가 고장이 나면서 그 커넥터를 통해 경유가 들어가요. 엔진 컴퓨터 디디를 통해서 나머지 모든 액추에이터 쪽으로 또 경유가 다 유입돼요. 뭐 터보차저, 뭐 airflow 센서, 흡기관 플랩, 뭐 지금 그런 상황인데, 지금 딱 보시면 하, 대박이죠. 전부 다 경유입니다. 지금 지금 이 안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진짜 경유예요. 이런 경우 그 전에 저희도 작업을 많이 했어요. 어, 일단 모든 걸 다 교환할 수는 없으니까 디디이는 최대한 세척을 하고, 대기압 센서 고장났다는 거는 이미 끝난 거예요. 디디이는 고장났어요, 이건. 그리고 나머지 배선들 다 걷어내서 배선 다 청소하고, 그 다음에 각종 센서들도 클리닝해서 이미 손상된 것들은 교환하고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 했었는데, 이런 상황을 겪으신 고객분들은 이제 너무 낙담을 안 하셔도 돼요. 보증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이건 그냥 바로 센터로 직행하세요. 어설프게 여기서 건들게 되면 오히려 서비스 센터에서 무상으로 교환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수리를 못하게 돼요. 바로 센터로 가세요. 보통 이런 상황이 되면은 기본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엔진 컴퓨터 디디 교환, 엔진 배선 교환, 그 다음에 각종 센서들 다 교환. 못해도 돈 천만 원 이상 되죠. 일단은 오셨으니까 이 상황 보여드리고, 어, 디디 요 커넥터가 지금 너무 경유가 심하니까 이러다가 가다가 시동 꺼질 것 같아서 이쪽 부분만 좀 클리닝을 해드리고 출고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